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우 차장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우리 HLB 또 걱정하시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어, 좀 브리핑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는 현재 상황과 더불어서 어, 저점에서 다시 한번 조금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에이치엘비는 지금 뭐 미국에 대한 승인 여부도 있고요. 그리고 이 승인에 대한 부분이 실제로 될지 말지에 대한 부분도 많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요거를 같이 조금 브리핑을 하면서 공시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대한 어떤 상황들이 있는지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에이치엘비가 지금 주가에 대한 상승이 간암 신약 수술 전후 어, 병용요법에 대한 효과를 뭐 증명했다, 뭐 이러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러한 부분 때문이 아니죠. 에이치엘비가 이번에 미국 승인을 조금 앞두고 있고, 그리고 그 실제로 승인이 나올지에 대한 걱정과 어떻게 되면 뭘로 상승하고 있죠? 기대감으로 오를지에 대한 부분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현재 좀 기다리고 있고요. 어, 일단은 지금 시장 자체가 어떻냐면, 시장에 대한 포지션 생각을 하면은요, 외국, 어, 미국에서 우리나라 날라와서 관세에 대한 부분을 조금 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하고 있죠? 제약업계에서는요, 백 퍼센트 관세 폭탄에서 벗어나겠다, 관세에 대한 부분을 협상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희토류에 대한 부분, 어, 대중 관세가 오십칠에서 사십칠으로 변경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도 이, 어, 우리나라에 대한 관세 부분이 거의 최종 마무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에 대한 이 기관 매수세들이 조금 빠르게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은 바로 공시에 대한 부분입니다. 요거를 제가 조금 하나씩 하나씩 뜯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중요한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에이치엘비가 삼백억 정도를 여러분들 해외에서 전환사채 빌렸죠. 우리 에이치엘비가 삼백억을 빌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지금 미국에 대한 승인도 그렇고 이것저것 지금 받으려고 하면은 어떻게 되죠? 돈이 필요한 시점이죠. 근데 에이치엘비가 갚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HLB 그룹사에서 삼백억을 딱 삼백 개 맞춰서 다시 빌렸어요. 여기다는 그러면 에이치엘비가 실제로 미국에 대한 승인이 됐었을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이 모멘텀 여기에 빌려준 이 사람들한테 같이 호재로 적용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갚아버리고 HLB 그룹사에서 삼백억을 빌렸다는 거예요. 자, 어떠한 자신감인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백억 정도를 다시 한번 전환사채를 했습니다. 그러면 최종까지 일단은 오백억 정도를 빌린 시점이고요. 충분합니다. 미국에 대한 뭐 승인 여부와 뭐 이러한 부분을 조금 기다리고 돈을 쓰는 거에서는 충분하겠지만은요, 조금 계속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시점이지 기대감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될지 이 부분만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된다. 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최근이었었죠. 올랐다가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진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죠? 실망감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올라도 다시 한번 떨어질까라는 불안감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현재 에이치엘비를 많은 분들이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는 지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에이치엘비에 대한 시나리오를 조금 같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무엇이냐? 에이치엘비가 이 미국 승인에 대해서 실제로 받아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죠. 자, 여기에 대한 자료뿐만 아니라 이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네, 상승이 나온다, 어느가 올라간다, 이게 아닙니다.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죠. 왜? 너무나도 올랐다가 계속 떨어졌다가 떨어졌다가 결국엔 승인을 실패했기 때문에 지금 이 차적인 심사를 확실하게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것이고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저에게 숫자 일 번이라고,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에이치엘비에 대한 자료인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기대감도 기대가지만 언제 수익을 볼 수 있는지에 대한 요 내용이죠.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하는지 요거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단순하게 여러분들에게 그냥 HLB 한 가지 요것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에이치엘비에 대한 자료들과 그리고 언제 수익 매도 나는지 요렇게 저에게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아까 트럼프가 우리나라로 날라온 시점에서 단기적인 종목들도 빠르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 종목을 이렇게 한 가지를 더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우리 HLB 어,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요거 첫 번째와, 그리고 또 한 가지 첫 번째는 제가 준비한 단타 종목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단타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같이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단타 종목 어떻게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의 종목이 현재 시점과 동일하게 왜 이 차 상승을 더 보여줄 수 있는 명확한 이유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현재 시점과 동일하게 외국인 매수세가 더 강하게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요, 트럼프는 우리나라에서 한국과 미국 정상회담에 대한 부분으로 지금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계속 언급하고 있죠. 경제에 대한 부분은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관세에 대한 부분을 풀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게 관세에 대한 전쟁이죠. 근데 정말로 긍정적이게도 우리나라를 겨냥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중국을 지속적으로 겨냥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어느 정도 협의만 된다면 관세에 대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풀어주겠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관련 종목들이 빠르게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종목과 너무나도 동일하게 함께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단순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국은 결혼만큼 특별한 관계다라고 트럼프가 언급을 하고 있고요. 무역 협상 타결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러다 보니 외국인 매수세가 우리나라에 지속적인 현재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 주 일정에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기대감과 함께 우리 종목이 현재 이 차 상승을 더 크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첫 번째, 공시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일정에 대한 부분, 트럼프가 어떻게 이야기하냐에 따라서 관세에 대한 부분이 풀어주는 그 타이밍과 함께 기대감으로 우리가 수익 매도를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 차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의례적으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요. 이 차 상승 언제 수익 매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앞서 뭐라고 얘기했죠? 트럼프가 우리나라와 우호적인 협상을 진행할 것이다. 그래서 관련주들이 이렇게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준비한 부분으로는요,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한 가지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중장기 종목 아니고 바로 단타 종목입니다. 현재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어제 날까지로도 이렇게 크게 나와줬는데 아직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에게 보내드리냐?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저 구독자예요 라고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이 단타 종목명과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우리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은요, 저에게 이렇게 구독자라고 인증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최근에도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 단타 종목 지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냈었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걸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어떠한 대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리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어, 지금부터 종목명과 왜 오르는지 이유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브리핑 시작할 테니까 영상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중요한 거는 아무리 세력들이 이렇게 장난치든 저렇게 장난치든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먼저 차트만 알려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요, 보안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를 하나도 빠짐없이 먼저 문자로 좀 보내드리기 전에 어, 영상에서 모두 공개를 하게 된다면 조금 꼬일 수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느 시점에 잡으셔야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브이아이피 종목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똑같이 따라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종목부터 공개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정말로 오랜 기간 동안 하락만 지속적으로 보여주었었고요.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매집을 했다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사이에 빠르게 이렇게 물량을 모아갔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자기들끼리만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자전거래를 하면서 주가 자체는 올리지 않고 최저점으로 계속 나쁘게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본 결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함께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러한 공시를 저희가 먼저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 어떻습니까? 원전에 대한 부분, 트럼프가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 이상 높이겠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어, 미국과 원전, 러시아, 중국까지 지속적인 상승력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을 함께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아직 상승은 명확하게 시작하지 않았다. 너도 나도 핵에 눈독을 들이면서 에이아이 원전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리튬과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빠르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현재 시점 제 영상을 보셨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저 김정우 차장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종목 함께 따라오시면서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종목부터 먼저 어, 종목에 대한 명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면은요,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냐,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당연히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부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라든지 돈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제가 돈을 요구한다면 바로 저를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수익을 알려드리고 있고, 언제였습니까? 구월 팔일이었었죠. 여러분들에게 로보스타 매수가 이만 팔천육백 원, 목표가 팔만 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 터치라인 나와주자마자, 신호가 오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로보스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가 똑같이 따라오신 분들, 미국 비전 센서 스타트업의 추가 공급을 언급하였다, 새로운 로봇 에이아이에 대한 협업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기술을 저희가 체크를 한바 동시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가 이만 팔천육백 원이었으니까요. 최근 최고치 칠만 육천구백 원, 거의 칠만 칠천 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중요한 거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그냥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공시에 대한 부분, 이번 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부터 제가 로보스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기 보고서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이 나오다. 여기 보시면은요, 어, 전반적인 사업 주요에 대한 내용과 매출에 대한 수주 상황을 체크를 해봤었을 때 그냥 단순하게 로보스타가 매출만 올리고 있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협업을 통해서 진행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자, 공시를 보면서 가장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돈을 벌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꼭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근 개인 외에 내부자 거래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외국인 비율에 대한 부분, 상대적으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제가 이걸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은요, 단순하게 종목 하나 띡 드리고 끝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단기 추천주 너무나도 좋지만은요, 제가 안전하게 나와주고 있는 정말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바로 내일 여러분들에게 추천주를 드릴 바로 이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고요, 구독, 나 실제로 구독자다라고 저에게 인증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시에 대한 내용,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어떻게 내부자들이 거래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이유들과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부분 지금부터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요, 시장에 대한 변화는 지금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구월 중순 미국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정말로 진행을 하였고요. 우리나라는 부동산에 대한 부분으로 이 법이 현재 바뀌고 있습니다. 돈이 어디로 모일까요? 주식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금에 대한 흐름을 어느 정도만 이해하신다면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라는 걸 저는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 김정우 차장이 준비한 종목 자신있게 제 이름 걸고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무료로 종목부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월봉으로 이 종목 거래량이 빠르게 튀어왔고 지금이 기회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요, 분봉, 주봉, 일봉 모두 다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 종목이 왜 명확히 차트적인 부분으로 매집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에도 제 영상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감사하게 여기까지 읽어주셨기 때문에 빠르게 종목 드렸으니까 다음 시간에 찾아오시면서 수익을 보고 있다, 이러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